자, 저도 이름 누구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자, 오늘 이제 시작을 했어요. 무엇이 새로운 시대가. 그게 어디에서 시작을 했냐? 용안면 벚꽃가요제 풍년기원제. 그 다음에 무학가요제에서 그 새로운 시대를 여는 서막이 오늘 시작을 합니다. 그걸 무엇과 함께? 북소리와 함께. 자, 용안면 주민자치 프로그램 난타팀을 소개합니다.
기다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아직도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박수 주세요. 박수, 박수! 아, 좋다! 신난다!
기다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아직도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박수, 박수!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아, 너무 못하는 것 같으니까 그만할까요? 아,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만하자. 안 되겠어요? 더 큰 박수! 박수가 좀 작은 것 같아요. 그냥 내려오세요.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박수 좀 주세요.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언니가 최고야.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지금이 제일 예뻐. 아직 늦지 않았어. 난 아직 여자야. 가슴 떨리고 가슴 설레는 여자란 말야. 아직 늦지 않았어. 그렇게 생각해. 나이 묻지 마, 사이즈 묻지 마, 멋진 여자란 말야. 사랑이 오면 사랑하고 부끄럼 없이 당당하게 예쁜 여자로 멋진 여자로 오늘 밤 너를 사랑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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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언니가 최고야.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지금이 제일 예뻐. 아직 늦지 않았어. 난 아직 여자야. 가슴 떨리고 가슴 설레는 여자란 말야. 아직 늦지 않았어. 그렇게 생각해. 나이 묻지 마, 사이즈 묻지 마, 멋진 여자란 말야. 사랑이 오면 사랑하고 부끄럼 없이 당당하게 예쁜 여자로 멋진 여자로 오늘 밤 너를 사랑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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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언니가 최고야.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지금이 제일 예뻐. 세월이 흘러서 모습은 변해도 가슴 떨리고 가슴 설레는 난 그런 여자란 말야. 언니 먼저, 언니 먼저, 언니 먼저, 언니가 최고야. 언니 먼저, 언니 먼저, 언니 먼저, 지금이 제일 예뻐 예뻐. 언니가 제일 예뻐 멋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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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다시 한번 해봐, 이거. 이거 맨 마지막 포즈.
언니가 제일 예뻐.
아니, 맨 마지막 포즈. 자, 포즈 한번 해, 포즈 한번 해봐요.
시작. 언니가 제일 예뻐.
진짜 예뻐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잠깐만 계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보면 여기 우리 이제 열심히 준비하시는 단장님 되셔가지고 뭐 무대에 못 섰는데, 아, 진짜 짜증난다. 너무 잘한다. 어? 너무 잘해. 예. 어이. 저기 어디 서울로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잘한다. 저기 비행기 태워드려야 되겠네. 저기 우리 단장님 이리 와봐. 단장님 여기 자랑 한번 해. 회장님 이해하셔?
No.
모델
회장님 대신 제가 저기 자랑 좀 하겠습니다. 우리 난타팀 용안 난타팀이 한 15분도 이렇게 되는데 이제 사정상 한 두세 분이 또 결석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다음 분들은 출석해 주시면 감사드리고요. 하여튼 열심히 우리 저기 면민들한테 자랑 좀 하려고 열심히 열심히 저 열곡을 했어요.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드립시다. 수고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기가 한 거 가지고 내려가셔. 무대 지저분해. 일단 내려가. 저 뒤로 가셔 빨리. 예. 자, 죄송 죄송. 자, 야 진짜 오늘 무슨 날이에요? 방범대장님 저 앞으로 오십시오. 방범대장님 앞으로 오셔야 합니다. 앞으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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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오늘 진행을 맡게 된 용안 주민자치회 사무국장 신종민입니다. 사실은 보통 이렇게 얘기할 때 여러분의 귀염둥이 신종민입니다 라고 하고, 벵골 덕용 쪽에서는 동수라고 해요. 어렸을 때 이름이 동수고 이름을 개명한 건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자, 시끄러워요. 앉으세요. 여기 시작할 거예요. 저희 회장님 개회사 해야 된단 말이에요. 회장님 엄청 떨고 계세요. 술도 좋아하시는데 점심에 소주 한 잔도 안 하셨어요. 지금 얼마나 떨고 계신데. 저기 조용히 좀 하세요. 더 떨 수 있으니까. 자, 오늘 제2회 용안면 무학가요제를 시작을 알리는 게 원래 개회 선언인데요. 개회 선언 아까 벚꽃제에서 했거든요. 그래서 국민의례도 생략하고 바로 개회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개회사 하기 전에, 아니 개회사하고 이번에 순서를 좀 바꿔서 다음 순서로는 저희 이제 단체장님들 다 인사하는 시간으로 할 거예요. 순서를 좀 바꿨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개회사를 먼저 하고 인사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철우 회장님의 제2회 용안면 무학가요제 개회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돼요? 아니, 이게 나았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작년 보고 금년 보는 것 같아요. 한 4개월 만에 보는 것 같죠? 작년 12월 달에 했는데 금년 4월 달에 이렇게 다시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너무 고맙고, 이 자리가 채워질까 안 채워질까 많이 걱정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 무학가요제에 대한 열정이 강하구나. 그리고 이렇게까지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저희가 이 무학가요제 2, 3이 아니라 영원히 또 할 수 있겠구나. 그 여러 어르신들 너무 감사하고, 오늘 우리 벚꽃축제 풍년기원제 했잖아요. 점심식사하러 오신 사람들 많아요? 안 오셨죠? 왜 안 오셨어요? 홍보가 안 됐어요? 죄송합니다. 하여튼 음식은 많이 남았는데 안 오셔갖고 우리 오늘 풍족한 행사였는데, 벚꽃도 어젯밤에 제가 거기다가 막 열풍기를 틀어줬어요. 막 틀어갖고 피었더니 금방 다 피었더라고. 하여튼 너무 감사하고, 하여튼 저 대회사를 하겠습니다. 제가 눈이 안 좋아서.
된다. 네, 오늘 벚꽃이 활짝 핀 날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무학가요제는 단순한 경쟁이 아닌 우리 모두가 함께 즐기고 웃고 감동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예, 다양한 장르의 노래와 멋진 무대가 펼쳐질 이 무대가 여러분의 열정과 관심이 오늘 행사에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즐거운 추억이 되기를 진짜 기대합니다. 각자 준비한 노래를 통해 숨겨진 재능을 발휘하고 서로에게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고 격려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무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어울리고 화합하는 자리입니다. 모두가 즐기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또한 오늘 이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애쓰신 서원식 단장님 그리고 신종민 사무국장님을 비롯해서 관계자 여러분에게도 진심으로 수고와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2회 용안면 무학가요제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한병도 의원입니다. 우리 용안면 풍년기원제 및 면민화합의 벚꽃제 한마당 잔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오늘같이 기쁜 날 제가 꼭 찾아봐야 하는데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대통령 탄핵 선고 등 긴박한 일정으로 참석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부득이하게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점 너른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신 남철우 주민자치 회장님, 강태한 이장협의회 회장님, 또 정론숙 부녀연합회 회장님, 고선희 용안면장님을 비롯한 용안면 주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따뜻한 봄날을 맞아 풍년을 기원하고 면민 여러분의 삶에 행복과 풍요로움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는 뜻깊은 축제가 열렸습니다. 용안 면민 여러분께서 서로 소통하고 화합하면서 더욱 끈끈한 공동체로 거듭나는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2부에서 개최되는 무학가요제까지 모두 함께 웃고 즐기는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용안면 풍년기원제 및 면민화합의 벚꽃제 한마당 잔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좋은 시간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